성역은 없다 왓쳐입니다. 아침부터 족같은 기사가 하나 올라왔습니다. 보면 알겠지만 오일팔 왜곡 서적 논란을 도서관에서 퇴출시킨다는 이야기입니다. 저번에도 말했지만 문재인 씹새끼 하는 짓거리가 딱 개중국 클라스입니다. 지금 이것도 마오쩌둥이 문화대혁명 때 하던 짓거리를 따라하고 있는 거죠. 아니 지금이 무슨 조선시대 유교 탈레반 국가도 아니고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이게 말이 됩니까? 무슨 금서딱지를 붙여서 진시황 분서갱유를 따라했던 조선시대 왕들이 생각나는 건 저 혼자 그런 겁니까? 아주 똑같은 짓거리를 하고 있죠. 이 새끼가 왜 그러냐? 정답은 조선시대 양반들도 그렇고 지금 이 문재앙 이 개새끼도 그렇고 딱 중화사상이 물든 친중파 쓰레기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병신들은 자신이 소중화 사상이라면서 명나라가 뒤졌을 때도 자신이 명나라의 맥을 이었다고 개지랄 발작하던 놈들이죠. 뭐 소중화 사상은 그게 아니고 뭐 당시 시대가 어쩌고 저쩌고 개소리 지킨 새끼들이 많은데 딴 거 다 필요 없이 하나만 알면 됩니다. 나는 중국인이다 라는 개같은 사상이 바로 소중화 사상입니다. 그것도 스스로 나는 이 등급 중국인이다 이런 병신 같은 사상이 바로 소중화 사상이죠. 조선시대 이 등급 중국인 사상을 가진 친중파 새끼들이 망령으로 다시 되살아나서 수장이 된 게 지금의 문재앙이고 그것을 따르는 게 그 일당들이라는 이야기죠. 뭐 문재앙과 그 일당들 뿐만이 아니라 지금의 국회의원 씨바 새끼들 대부분이 친중파 뿌락치 쓰레기들입니다. 마치 조선시대 때 그랬던 것처럼 지금의 대한민국은 윗대가리들이 자기를 이 등급 중국인이라고 여기는 병신들이 차지해서 일반 서민들을 착취하고 있는 꼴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간단히 말하면 조선시대 시즌투가 작금의 대한민국 현실이라는 이야기죠. 얼마 전에도 또 병신 같은 뉴스가 하나 더 있었죠. 그 서울시에서 무슨 고종 장례를 재현한다나 어쩐다나 개소리를 지껄였죠. 완전 미친 새끼입니다. 고종은 그냥 쓰레기죠. 그 새끼는 왕 취급도 받을 수 없는 왕입니다. 아주 병신 같은 새끼죠. 민비라는 시대의 개년을 만들어낸 것도 사실은 고종이죠. 그런 개새끼를 국민 세금을 털어서 기린다는 것 자체가 이 병신 새끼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모르겠습니다. 뭐 무슨 생각을 했는지는 사실 뻔하지만 아무튼 이 병신들은 자기들을 이 등급 중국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일반 서민들은 그보다 못한 삼 등급 인간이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아주 뿌리 깊게 처박혀 있을 겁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런 개같은 짓거리를 못하죠. 진짜 한국인들 정신 차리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.